안녕하세요. 월클 토토 프리뷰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저희 멤버방 수익 인증 사진입니다. 적중하신 멤버방 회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가족방에선 더욱더 자세한 언오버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으며 저희 최종 조합 픽 공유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올랜매직 대 뉴올펠리입니다. 올랜도는 샬럿을 잡고 뉴욕을 더 압박했습니다. 리빌딩 과정이 끝난 이번 시즌인데 팀이 예상한 성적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파올로 반케로를 제외하면 올스타가 없고 펄츠와 웬델 카터 등이 긴 시간을 뛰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충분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시즌 중반 부진했던 콜 앤서니가 살아난 벤치 경쟁력도 확실하고 해리스와 석스가 백코트에서 상대 ball handler를 강하게 압박하며 수비로 팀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뉴올리언스는 브루클린 원정에서 완승을 거두며 4위인 클리퍼스를 반경기 차로 추격했습니다. 서부 1, 2, 3위가 반경가 차로 접전을 이어가며 승률이 안 떨어지는 상황이기에 현실적으로 4위를 노려야 하는데 멀어 보이던 클리퍼스와의 차이를 이제 없앴습니다. 때문에 이 경기 결과에 따라 4위를 노릴만하고 반드시 승리를 따내야 합니다. 절정의 골밑 야투감을 보이는 자이온을 비롯해 잉그램과 트레이 머피 등이 공격적으로 원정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올랜도는 콜 앤서니와 비타제, 마켈 펄츠 등이 나서는 벤치의 화력이 좋은 팀입니다. 그러나 리그 벤치 최고의 swingman인 트레이 머피를 필두로 래리 낸스와 마샬 등이 나설 뉴올 상대로 벤치의 마진을 가져가기 어렵습니다. 반케로를 경기 내내 괴롭힐 자이온의 존재감도 있을 뉴올이 승리할 것입니다. 두 번째 워싱위저 대 새크킹스입니다. 워싱턴은 휴스턴 상대로 전반 one possession 경기를 하며 선전했지만 3쿼터 상대 swingman인 제일린 그린의 퍼포먼스를 막아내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쿠즈마가 다시 빠진 경기였지만 벤치에서 나온 버틀러와 버나 등 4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하며 선전했는데 승리를 가져오긴 어려웠습니다. 홈즈와 볼드윈 주니어 등 로테이션 끝자락의 선수들이 선발 출전할 정도로 팀 내 부상자가 많습니다. 새크라멘토는 토론토 이후 워싱턴을 연달아 만나는 back-to-back입니다. 동부 원정 중인데 하위권 팀 상대로 back-to-back이기에 부담은 크지 않습니다. 비록 swingman인 케빈 허더가 부상을 당했지만 베젠코프가 돌아왔고 앨리스와 말릭 몽크를 비롯해 허더의 공백을 메울 선수들은 충분합니다. 퍼스트팀 입성을 노리는 사보니스를 비롯해 팍스와 머레이 등 주전 선수들도 플레잉 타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워싱턴은 타이어스 존스와 쿠즈마 등이 최근 경기에 나서지 않고 있기에 전력 누수가 큽니다. back-to-back이긴 하지만 사보니스와 디에런 팍스가 주전 구간에서 상대를 압도할 세크가 경기 내내 리드를 내주지 않을 것입니다. 타이트한 일정에도 주전이 앞설 세크가 1승을 추가할 것입니다. 세 번째 휴스로켓 대 시카불스입니다. 휴스턴은 3쿼터 워싱턴을 압도하며 원정에서 중요한 승리를 챙겼습니다. 한때 5할 승률 -9까지 추락한 상황이 있었지만 이제는 5할 승률 -2까지 올라왔습니다. 센군이 시즌 아웃급 부상을 당하며 추락할 거란 예상이 있었지만 제일린 그린이 1옵션으로 나서 잘해주고 있고 밴블릿의 리딩도 살아났습니다. 탐슨과 제프 그린, 란데일 등 프론트코트의 활약도 안정적입니다. 시카고는 포틀랜드의 재역전승을 거두며 이제 5할 승률 -1까지 올라왔습니다. 시즌 초중반 부진으로 인해 팀의 스타들을 모두 내보낼 거란 예상이 있었고 드로잔과 재계약과 실패하는 등 악재가 끊이지 않았는데 멋지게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드로잔과 부세비치는 베테랑 올스타의 위엄을 드러내고 있고 코비 화이트가 부상으로 빠진 자리를 도순무가 잘 메우고 있습니다. 휴스턴은 자바리 스미스와 란데일 등이 빅 맨으로 나서 리바운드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세비치와 드러먼드가 나서는 시카고 빅 맨진 상대로 사이즈와 파워의 열세는 확실합니다. 그린 이상으로 득점해줄 드로잔이 있고 도순무가 그린을 강력한 수비로 막아낼 시카고가 승리할 것입니다. 네 번째 밀워벅스 대 브루네츠입니다. 밀워키는 보스턴전을 마치고 홈으로 돌아와 경기에 나섭니다. 미들턴이 back-to-back 세트의 한 경기에 결장할 수도 있지만 다른 주축 선수들은 쉬지 않을 것입니다. 약한 벤치가 시즌 내내 보스턴 추격의 걸림돌이 되긴 했지만 쿰보와 로페즈, 바비 포르티스가 버티는 프론트코트의 높이는 최상급입니다. 백코트 수비가 약한 브루클린 상대로는 릴라드의 공격적인 플레이도 기대됩니다. 브루클린은 뉴올에 패하고 밀워키 원정에 나섭니다. 홈 경기였고 토마스가 scorer 역할을 하며 잘해줬지만 다른 선수들의 부진이 컸습니다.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전혀 이름값을 하지 못하는 미칼 브리지스는 다시 한번 야투 난조에 시달렸고 캠 존슨을 제외하면 벤치에서 나와 득점할 선수가 없었습니다. 브루클린은 새로 수비가 좋은 클렉스턴과 샤프 등이 있지만 상대 골밑을 공략할 빅 맨 득점원이 없습니다. 쿰보와 로페즈 등이 골밑을 지킬 밀워키의 골밑 우위가 확실합니다. 릴라드와 비즐리 등이 외곽포로 빅 맨을 지원할 밀워키가 1승을 더하며 클리블랜드와의 2위 경쟁에서 앞서갈 것입니다. 다섯 번째 댈러매버 대 유타재즈입니다. 댈러스는 세난 원정을 잡고 1승을 더하며 세크와 뉴올 등 윗팀들을 추격했습니다. 클리퍼스가 최근 주춤하는 상황이기에 내심 4위도 노리고 있기에 중요한 승리였습니다. 돈치치가 시도한 27개 야투 중 21개를 놓치며 18점에 그쳤지만 어빙이 28점을 기록했고 엑섬이 벤치에서 나와 3점 4개를 터뜨렸습니다. 유타는 오클과 댈러스 등 서부의 강팀을 연달아 상대합니다. 부상에서 마카넨이 돌아오긴 했지만 바로 부상이 도졌고 존 콜린스가 미네전에서 당한 부상으로 빠졌기에 크게 전력이 나아졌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래도 팀이 기대하는 워커 캐슬러와 키온테 조지 등 루키 스케일 선수들이 잘해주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핸드릭스도 선발 출전할 수 있기에 에너지 레벨로 상대와 맞설 것입니다. 유타는 마카넨과 클락슨 등 경기당 20점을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나란히 부상을 당했습니다. 풀 전력이어도 쉽지 않은 댈러스 원정에서 전력 누수로 어려운 경기가 될 것입니다.
돈치치가 직전 경기 부진을 털어내기 위해 집중하고 경기에 나설 것이고 어빙과 하더웨이가 뒤를 지원할 댈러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덴버 너겟 대 뉴욕 닉스입니다. 덴버는 같은 승률을 기록 중이던 미네소타 원정에서 승리하며 오클라호마의 승차 없는 2위를 기록 중입니다. 역대급 순위 경쟁이 이어지는 서부 컨퍼런스에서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최고의 승률을 기록하며 1위를 노리고 있습니다. 벤치에서 득점해줄 프론트코트 자원이 없는 건 아쉽지만 브라운과 잭슨 등 백코트가 힘을 내고 있고 요키치는 누구를 상대로도 언제나 우위를 점할 선수입니다. 뉴욕은 골스 원정을 승리하며 밀워키와 클리블랜드 등 2위권 팀들을 추격했습니다. 아누노비가 결장한 경기였기에 원정에서 고전이 예상됐는데 1쿼터 잡은 리드를 경기 끝까지 유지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40득점 퍼포먼스를 보였던 에이스 제일린 브런슨이 34.7어시스트로 팀 득점의 절반 가까이를 만들었고 하텐슈타인과 조쉬 하트가 리바운드 단속을 잘했습니다. 강력한 수비도 다시 한번 빛난 경기였습니다. 뉴욕은 랜들의 부상 이탈에도 흔들리지 않고 동부 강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텐슈타인만으로는 요키치를 제어할 수 없습니다. 브런슨이 골스전에서 당한 부상에도 에이스 역할을 하겠지만 머레이와 포터 주니어가 요키치를 지원할 덴버의 화력을 감당하긴 어렵습니다. 일곱 번째 피닉스 선즈 대 애틀호크입니다. 피닉스는 필라에 이어 애틀을 연달아 상대합니다. 그러나 홈 연전으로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가 없고 에이스가 빠진 팀을 만나는 것도 호재입니다. 듀란트와 부커가 back-to-back에도 30분대 초중반에 출전 시간을 가져가고 있기에 풀 핏의 전력으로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애틀랜타는 레이커스 원정에서 패하고 피닉스를 만납니다. 최근 서부 원정 중인데 클리퍼스전 승리 이후 연승을 노렸는데 레이커스의 높이에 무너졌습니다. 트레이드 데드라인에서 레이커스의 top target이었던 머레이가 야투 성공률 33%에 그치며 부진했고 벤치에서도 10득점 이상을 해준 선수가 오콩우에 불과했습니다. 그래도 오콩우도 돌아왔기에 트레 영을 제외한 선수들이 모두 나설 수 있습니다. 애틀은 제일린 존슨과 오콩우 등 핵심 프론트코트 자원들이 돌아와 트레 영을 제외한 풀 핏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딕 베이와 보그다노비치, 헌터 등으로는 높은 타점에서 내리꽂는 점퍼를 터트릴 듀란트를 제어하기 어렵습니다. 너키치가 골밑도 안정적으로 지켜낼 피닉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월클 토토 프리뷰였습니다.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가족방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무료 조합픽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분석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